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 영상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왜 어떤 사람들은 모든 것을 미리 아는 것처럼 보이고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도 항상 침착하며 다른 많은 사람들이 꿈꿀 수밖에 없는 성공을 거두는지 궁금해하신 적이 있나요? 그들에게는 절대 밝히지 않는 비밀이 있을까요? 아니면 그저 운일까요? 제 친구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유명인사도 아니고 권력자도 아니지만 주변 사람들로부터 항상 존경과 신뢰를 받습니다. 예, 그럴까요? 준비하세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현명한 사람들이 절대 공개하지 않는 세 가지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놀라운 비밀들을 발견할 준비가 되셨나요? 곧 듣게 될 내용이 여러분의 성공과 삶에 대한 시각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랫동안 존재해왔지만 거의 알려지지 않은 비밀들을 함께 탐구하는 여정을 시작해 봅시다. 첫 번째 비밀, 자신의 약점들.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들이 항상 자신만을 위해 간직하는 첫 번째 비밀을 함께 탐구해 봅시다. 바로 자신의 약점입니다. 왜 그들이 이러한 점들을 숨기는지 궁금해 한 적이 있습니까? 사실 그것은 그들이 완벽하거나 결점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약점을 드러내면 다른 사람들에게 이용당하거나 더 나쁘게는 과소평가되거나 심지어 상처받을 수 있다는 것을 그들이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사를 건 전투 속 전사가 된 당신을 상상해 보십시오. 적에게 자신의 약점을 이야기할까요? 물론 아닙니다. 현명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한계를 인지하지만 결코 드러내지 않고 묵묵히 노력하여 약점을 강력한 원동력으로 삼아 나아갑니다. 제가 아는 사람에 대한 짧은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제가 대학교 때 알게 된 민수라는 남자가 있었는데 항상 자신감 있고 강해 보였습니다. 어쩌다가 이야기를 나누던 중 민수는 사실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했고 그것은 그에게 악몽과 같았다고 고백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동료들에게 그런 자신의 두려움을 말하지 않고 몰래 발표 스킬 강좌를 등록하여 밤낮 없이 연습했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왔을 때 민수는 멋진 발표로 모두를 놀라게 했고 회의실 전체가 기립 박수를 쳤습니다. 그의 끈기와 굴하지 않는 정신이 그를 약점을 극복하고 놀라운 강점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약점을 드러내는 대신 그것을 배우고 성장할 기회로 삼아 언젠가는 자신의 자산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두 번째 비밀, 미래 계획.
지금부터 두 번째 비밀, 바로 그들이 다른 사람들과 함부로 공유하지 않는 미래 계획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왜 그렇게 비밀로 해야 할까요? 그 이유는 바로 자신과 자신의 프로젝트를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계획을 너무 일찍 공개하면 경쟁자에게 먼저 차지당하거나 악의적인 사람들로부터 방해를 받을 위험이 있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성공이 길고 험난한 여정이며 인내와 냉철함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일하고 작은 성과들을 하나씩 축적하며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완성되었을 때 비로소 자신감 있게 세상에 공개합니다. 그때 그들은 증명되지 않은 약속이 아닌 그들의 성과에 대한 놀라움과 존경을 받게 됩니다. 나는 란이라는 친구를 떠올린다. 그녀는 프로그래밍에 대한 열정이 대단했고 사람들이 시간을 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돕는 독특한 앱에 대한 아이디어를 항상 품고 있었다. 동료나 친구들에게 이 아이디어를 공개하는 대신 란은 밤낮 없이 쉬지 않고 일하며 코드를 최적화하고 기술적인 어려움도 스스로 해결했다. 여러 달 동안 열심히 노력한 어느 날, 그녀는 자신의 앱을 출시했고 사용자뿐 아니라 잠재적 투자자들로부터도 엄청난 호응을 얻었다. 바로 이러한 비밀 유지와 끈기 있는 계획 덕분에 란은 자신의 아이디어를 지키고 그것을 현실로 만들 수 있었다. 다른 사람에게 빼앗기지 않고 말이다. 그러므로 때로는 계획을 비밀로 하는 것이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성공의 튼튼한 기반을 다지는 방법입니다. 묵묵한 노력이 결실을 맺어 큰 성공을 거둘 때까지 기다리세요. 세 번째 비밀, 부정적인 생각과 실패. 현명한 사람이 마음속에 꼭꼭 감추는 것은 바로 부정적인 생각과 실패의 경험입니다. 그들은 어려움이나 난관을 전혀 겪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나 넘어지는 순간이 있지만 그들과 다른 점은 실패에 대처하는 방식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드러내는 것이 자신의 자신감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이용당하거나 무시당할 기회를 제공한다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선택합니다. 그들은 두려움에 맞서고 실패를 직시하며 거기서 귀중한 교훈을 배우고 얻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모든 어려움을 나누는 대신 그들은 그것을 유익한 경험으로 만들어 더 강해지고 장애물을 하나씩 극복하며 자신의 여정을 계속 이어갑니다. 그들은 강함이 약점이 없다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러한 실패에서 일어서는 능력에서 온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나는 친구 황이라는 사람이 사업 프로젝트에 많은 열정과 노력을 쏟았던 기억이 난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프로젝트는 큰 실패를 겪었고 황희는 거의 모든 것을 잃었다. 그는 좌절하거나 주변에 털어놓기보다는 혼자 조용히 문제들을 해결해 나갔다. 과거의 실수로부터 배우고 무엇이 실패의 원인이었는지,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지 끊임없이 연구했다.